안녕하세요. 저는 우와민규 티비의 임입니다. 자, 그리고 네. 자, 그리고 오늘은 드론 날려볼 건데 나무에 걸리 한번 걸렸었거든요. 방금 전에. 그럴 때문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삼, 이, 일.
Hello. Hello. 오, 날아간다.
찍어 찍었어 찍었어.
오.
야, 너무 올라가 나갔다. 야, 지금 찍고 있어?
확대 좀 해볼게요. 확대. 이게 지금 검정색이
야, 야, 이쪽, 야, 이쪽, 이쪽, 이쪽이야. 이쪽으로 와. <laughs>
검정색이 지금 드론
어, 뭐야, 어디가? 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고 있다. 어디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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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찍어, 잘 찍어.
내려가고 있다.
와!
오, 오, 했다.
야, 나 잘 찍어.
유튜버 하면 인사, 하면 인사.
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나 찍고 있어 지금. 나, 나 지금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나, 나 찍고 있어.
한 번 더 하자, 그럼.
오, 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하면 지금 믿 거야.
지금 나 재밌어.
야,
한번 위층 올라가서 해봐. 위층 올라가서. 위층 올라가서.
올라간다.
아, 아직, 아직, 아직.
빨리, 빨리.
아, 여기, 여기는 한 일 미터 됩니다.
자, 야. 자, 삼,
들어. 그냥 내려, 그냥 내려, 내려와.
이, 일, 고!
와! 내려간다.
어, 따랐다, 아이.
아. 안녕. 유튜버가 지금 달려가고 있다.
아, 소리가 좀 밀어 던져야 되겠다.
그래. 아, 내가 알아서 찍을게요.
가자.
안녕. 자, 여기 유튜버 드론 날리기.
야, 시도, 시도, 시도.
생겼어.
시작.
어, 하나, 위로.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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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드론이요. 여기 뛰다. 와! 어, 드론 올라간다.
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진짜.
드론이 지금 여기 있다, 드론. 유에프오처럼 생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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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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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내려간다. 야. 멈췄는데요? 잠깐만요.
야, 내가 찍을게. 야, 너 빨리 가, 저리 가서 잡으러 가.
여기? 여기 가자고?
어! 언제 내려가냐, 야? 오.
여기?
어, 어떡하냐? 야, 저거 언제 내려오냐?
어디서 들어?
야, 저기 가속 색깔! <laughs> 저기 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혼자 날고
야, 야, 어디 가? 야, 어디까지 내려요? 야, 어디 내려가냐, 저거!
저거 타고 저거 있을 거야, 드론은.
어디 있어? 어, 어디 갔어? 없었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저기.
야, 이제 찍히지도 않아. 야, 어디까지 가야 거야? 나, 너 따라가, 빨리 따라가. 야, 나 전화할 테니까 빨리 따라가.
내려가, 내려가.
어, 미.
내려간다.
어!
야, 빨리 가! 야, 우리는 빨리 가!
아, 내가 저기 어딘지 알고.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여기서, 야, 야, 가자, 가자! 여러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따 잠시 후에. 지금, 지금 없어졌습니다, 드론이.
그래도 기억 나겠쥬?
<laughs> 뭐? 아, 자.
걔, 구독 꼭 눌러.
네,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줘.
아, 댓글은 못 달합니다. 어, 야, 어디냐, 진짜 근데? 이로리.
설, 설.
왜?
아, 차소리야.
<laughs>
나는 이렇게 먹고 하얀 색깔.
뭐야, 저거.
아, 비둘기네.
비둘기야! <laughs> 비둘기.
<laughs> 보인 줄 알았어.
드론, 이도 아직도 안 끝났고.
지금 삼 분 지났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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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 분만 저희 더, 오 분만, 삼 분만 더 찾아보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몇 시야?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어.
지금 몇 시야?
어? 지금? 지금 세 시 사십삼 분입니다.
현재. 지금 현재 세 시 사십삼 분.
어디 갔을까? 찾았어?
누나도 끝났겠는데?
어?
누나도 끝났겠는데? 잠깐만, 유튜브 이미 찍어야 되니까. 드론 어디 갔어? 엄마 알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기다 끝까지는 내가 볼까?
아닌데.
아, 네.
어디 있을까요?
유에프오 잡아간 거 아니야? 아, 왜, 왜 위로 올라간 거 아니야?
지금 드론은 끝이 났습니다.
농구도 있을 거야.
어, 어쩔 수 없지.
아, 리모컨만 있었으면 내가 조정할 수 있을 텐데.
<laughs> Oh my god.
내가 생일 선물로 내가 드론 갖고 올게.
진짜 나 준다고?
아니? 주는 거야.
여기 아래 있나 봐봐. 여기 아래 있나 보자.
아, 드론이? 그 아래 있다고?
안에, 안에 들어갈 수도 있어, 아주 그냥.
아, 그렇네.
아, 드론 어디 갔냐, 완전? 저의 지금 마지막 드-, 드론이 완전
아, 그, 그래, 그래.
박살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아유, 누군가가 잡혀갈 수도 있어.
지금 저를 도와주실 수 있는 것 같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꼭 도와준다면.
네.
안 눌러주면 안 도와준다는 거.
<laughs> 여기까지 우아민규 티비의 이민규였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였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